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정세니꾹TV 우정쌤입니다. 아까 첫 화에 말한 것대로 오늘 이제 드디어 보여줄 것인데요. 오늘은 제가 바로 마밤빠 워너원 학생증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왔는데요. 일단 한 개를 더 사왔거든요. 이 학생증 말고 다른 걸 또 사왔어요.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거를 가지고 사서 왔는데요. 네, 랩이 살짝 걸리네. 자, 이거는 인스타그램처럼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다니엘님, 지우님, 데이위님, 관리님, 재환님, 우진님, 진영님, 성우님, 지성님, 성우님, 그리고 마지막은 이 누구예요? 민현님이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다른 거, 이거는 학생증입니다. 네. 학생증인데요. 학생증에는 먼저, 잠깐 랩 많이 걸리네. 왜 랩 많이 걸리지? 양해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학생증이 먼저 이렇게 있고요. 워너원 고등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건 뭐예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 사신 분들은 좋아요, 못 사신 분들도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똑같이 다르네요. 이번에 사람들이 작아서 잘 안 보여서 요거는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먼저 진영님이 있으셔요. 이렇게 2000년도 5월 10일 날 태어나셨네요. 진영님이 있으시고, 지성님 여기 원원고등학교로 돼 있고 학생증이 있어요. 뒷면에는 제가 한 손을 들고 있어서 말이 좀 힘들지만 말해드릴게요. 유의사항, 본증은 항상 휴대하여야 합니다. 본증은 식당 이용권, 도서 대출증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증의 분실 시 학생부에 신고하여 재발급 받아야 합니다. 휴학, 전출, 제적, 졸업 시에는 반납하여 하여 합니다. 요거는 가짜라서 산 거기 때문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파란색이네요. 학생증 우진님 원원고등학교로 돼 있고 뒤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라이건님 님이 이렇게 있으시고요. 워너 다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성우님 이렇게 있으시고, 그 다음에는 재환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성우님. 이름 뭐로 적혀있지? 일단은 옹성우 이렇게 적혀있네요. 여기도 적혀있네요. 아, 맞네요. 김재환. 이거는 2대 V, 2대 V. 황민현, 황민현. 이제 마지막으로 처음에 나왔어야 했는데 지훈님, 박지훈님 있으시고요. 이렇게 있으시고, 마지막은 빠밤빰 강다니엘님이 22살이죠. 12월 10일날 태어나셔. 도티님과 나이가 똑같네? 아니, 생일이 똑같네요. 원어원 고등학교죠. 뒤엔 똑같지? 근데 이게 분홍색이랑 파란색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분홍색, 파란색 나눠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쁘게 해줘야죠. 이렇게 이쁘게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보세요. 잠시 후에 만날게요. 뿅. <clears throat> 네, 다 해서 왔는데 이건 아무 상관이 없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있는데 다 보시면요. 나이가 좀 어린 친구들이 있고요. 여기 나이가 1995, 199, 1999가 넘는 사람들이 여기에 있네요. 아, 199보다 어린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네요. 맞죠? 자, 2000인데, 이 사람은 이제 199지만 거의 다 나이가 아주 어린 사람들이고요. 여기를 잘 보시면 22살에서 20대 정도 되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그쵸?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있으십니다. 근데 우진님이 나이가 좀 어리시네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소개를 해봤는데요. 뭔가 이것도 인스타그램입니다. 인스타그램 자세히 좀 알아볼까요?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하트가 있고, 이거는 채팅방, 이거는 보내는 것 같죠? 현철은 모르겠는데 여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좋아요는 38145101 이렇게 나오고요.
워너원, 샵 워너원, 샵 모두모두, 샵 에너제틱, 샵 워너블. 네, 우리 에너제틱으로 데뷔를 했었죠. 워너블이라고 말하는 이렇게 투명 종이네요. 근데 워너원 지금 워너원 분들이 있으시네요. 저는 이 중에서 이 강다니엘님도 좋고, 지훈님도 좋고, 대휘님도 좋고요. 라리걸리님도 좋고, 채환님도 좋고, 우진님도 좋고, 진영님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오늘 다음에 소개할 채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후후!